수학의 자격. 평범한 것을 매일 평범한 마음가짐으로 행동에 옮기는 것이 바로 비범한 것이다. 가능하다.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179번 문제입니다. 중심각 크기가 3분의 파이, 호의 길이가 2파인 부채꼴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중심각이 3분의 파이니까 우선 부채꼴부터 정리를 해야 되지. 부채꼴은 반지름 두 개랑 이렇게 호 하나로 둘러싸인 도형을 우리는 부채꼴이라고 보지. 부채꼴 O, A, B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지? 이 중심각 크기가 3분의 파인 부채꼴 그려서. 근데 요 안에 다시 내접하는 원을 그렸어. 내접원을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어때? 이 모양이지. 이게 지금 내접하는 부채꼴인 거지. 내접하는 원인 거지. 그러면 내접의 정의는 뭐야? 새로운 원의 중심을 O'라는 표현을 쓴다면 우리 고1 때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 중3 때 있었던 거지. 두 원의 위치관계지. 이렇게 이 빨간색 보조선을 딱 긋는 순간 어떤 특징이 있어요?
네, 그 비교해서.
그렇지. 반지름, 자 보세요. 큰 원의 반지름 길이와 여기서 capital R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오케이. 작은 원의 반지름 small r의 관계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요 길이도 small r이 되네. 어때요? 요 3분의 파이의 절반이니까 이 크기는 6분의 파이가 되네. 맞죠? 그러면 잘 보세요. 요 길이가 R이면 요즘은 접점을 H를 한다면, 자, 삼각형 O, O prime H에서 흔히 정삼각형의 절반의 특징을 얘기할 수 있죠. 1대 루트 3대 2가 되잖아요. 그래서 O, O prime 길이는 small 2R이 되겠네. 맞죠? 근데 편의상 OH 거리는 루트 3R이 될 것이고, 요 점을 P로 잡는다면, 그럼 잘 보세요. OP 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노? 원점 O에서 요까지 이르는 거리는 OO prime 거리에다가 O prime P까지 거리네. OP 거리는 capital R이라고 썼고, 요 길이는 어디였어? 요 2R이었죠. 2R 더하기 R. 그래서 몇 R? 3R이 된다고. 자, 이해되시나요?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호의 길이 2파이를 이용하는데, 자, 오늘 수능에도 나올 중요한 내용이죠. 호의 길이는 어떻게 쓸 수 있죠? 호 AB 거리는 R 곱하기 시타. 부채꼴 넓이는 부채꼴 넓이 S는 2분의 1 R제곱 시타 또는 2분의 1 RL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 충분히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해보자. 호의 길이가 주어져 있네. 호의 길이가 2파이잖아. 반지름은 capital R이었었잖아. Capital R. 이만큼이 capital R이었죠. 그 중심각 크기가 3파이였어요. 맞죠? 그러면 자, 써볼까요? 3분의 파이 곱하기 반지름 길이. 우리 capital R 썼지? 이 녀석이 호의 길이 2파이와 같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대로 쓴 거지? 맞죠? 파이 쳐내버리고 capital R은 얼마예요?
6,
6이 되는 거예요. 어? 구해져 버렸네? 이 녀석이 6인 거야. 6은 3R이니까 small r 길이는 2가 되겠네.
I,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때 원의 넓이를 물었네. 원 넓이는 파이 곱 2의 제곱. 답은 4파이. 단위는 라디안 제곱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음,
개념원리 수1 확인체크 197번 문제입니다. 다음을 간단히 하라고 했어요. 자, 그래? 어? 이거 지금 그냥 사인 시타를 우선 쓰기 좀 시키니까 S로 쓸 거고요. 코사인 시타를 그냥 C라고 치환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괜찮나요? 자, 크게 한번 보세요. 이 녀석은 어때? 뭐가 좀 복잡하죠, 그죠? 통분 정리 바로 하고 싶은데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딱히 보이는 게 없지. 그래서 나는 통분 정리할 거예요. 1-C 곱하기 1 플러스 C를 기준해서 앞쪽에 분자 S 더하기 S제곱에다가 뭘 곱해요?
1 플러스
1 플러스 C를 곱하고 뒤쪽은 보조심 S 빼기 S제곱에다가는 뭘 곱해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를 곱할 거예요. 괜찮죠? 그냥 전개하지 말고 여기 S 하나 S 하나 있죠? 하나 있는 것도 전개 묶어낼 거예요. 어떤 법칙?
인데요.
분배 법칙에서 묶어낼 거야. 그래서 S 하나 묶어내면 앞쪽은 자 1 더하기 S 곱하기 1 플러스 C가 남고 뒤쪽은 요 S 하나 묶어냈다. 그러면 1 빼기 S 곱하기 1 마이너스 C가 남죠. 그래서 자 정리정돈 분배 법칙. 그래서 1 더하기 C 더하기 S 더하기 SC 이것도 분배 법칙. 1 빼기 C 빼기 C 플러스 SC. 자, 맞나요?
네,
그럼 놓고 보니까 없어지는 게 눈에 보이죠? 오케이. 마이너스 C 플러스 C 없어지죠? 1 다 소거되죠? 아니, 요거만 소거되죠. 1이랑 SC만 소거되죠.
네.
계산하면 뭔데?
ES,
2S
ES, EC.
그것이 더하기 C죠. 그래서 2를 묶어내면 C 더하기 S 묶어낼 수 있잖아요. 근데 밖에 여기 S가 남아있죠? 오케이. 이 녀석을 1-C, 1 플러스 C로 바꿨단 말이에요.
네,
됐네요. 자, 깔끔하게 정리를 연습 보요. 이거 정리할 수 있네. 녀석 뭔데? 1-c제곱이죠. 1-c제곱은
아, 아,
s제곱이네요. 맞죠? 아, 이렇게 되니까 좀 깔끔하게 정리되네. CC 없어지, SS 하나 약분되고 S분의 2배 C 플러스 S. 뭐 이대로 놔둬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렇게 분리해서 2배 S분의 C 더하기 1로 쓸 수 있죠. S분의 C는 탄젠트 역수죠.
네.
탄젠트 시타라는 것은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였잖아요.
탄젠트 아, 네.
역수니까 뭐 코탄젠트를 써도 괜찮고 아직 코탄젠트를 안 배웠으니까 탄젠트 시타분의 1 플러스 1이라고 쓰면 어떨까요?
아, 그렇게 정리를.
알겠죠? 이렇게 놔둬도 관계없습니다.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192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원점 O에서 X축 위에 양의 방향을 시초선을 잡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뭐 조그맣게 그릴게요. 뭐 안 그래도 동경의 크기를 알고 위치관계를 알면 굳이 그릴 필요 없지만, 그래서 동경을 표현할 때는 시초선을 보통 X축 잡는 거 알죠? 대학 가면 좀 바뀔 겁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X축으로 기준을 잡는 거지. 그래서 이 점 P를 한번 보세요. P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했지. 그래서 동경을 표현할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루는 각을 양의 각이지. 그지? 근데 이거 좀 잘 보세요. 여기 몇 사분면인지 알아야 되는데 대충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자, 선생님이 벌써 머릿속에 계산이 돼버렸네. 이거 기역 계산 한번 보죠. 이거 우리 일전에 수업에서 고1 때 이거 파트 설명했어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루트 A 곱 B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였어요?
A랑 B가 음수.
A가 음수, B가 음수, 순허수의 곱이 맞죠? 순허수의 곱이 음의 실수가 되는 거지. 다시 이건 순허수의 곱 맞죠? 음의 실수. 또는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면 됐었어요.
B가
그런데 요 조건 한번 보세요. 사인 코사인이 음수가 0이 될 수 없었어, 곱이. 알겠지? 그럼 곱해서 이 녀석이 되려면 요 뒤에 건 될 수 없잖아.
네.
이해되죠? 사인 코사인이 0이 될 수 없으니까, 아, 그래서 기역의 필요 충분 조건은 사인이 음수 그리고 코사인도 음수라는 거예요. 사인이 음수인 사분면은 몇 사분면이에요?
어, 3, 4.
3, 4 사분면이죠.
네.
코사인이 음수인 사분면은?
아, 어, 그, 1, 4.
그렇지.
에?
2, 3, 4분면이죠.
아, 맞다. 아, 이거 자꾸 헷갈려요.
자, 헷갈리면 그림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니, 근데 구분했어요.
자, y equal.
아,
자, 헷갈리면 그림을 그려야 되죠? 누구한테 배웠는지 그림을 안 배우.
아니, 아,
함수는 무조건 함수입니다. 함수로 풀어야지 다른 걸 푸시면 안 돼요. 이게 헷갈린다는 건, 아, 잘못 배웠거나 공부를 안 했거나, 맞죠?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사인 그래프예요. 1사분면 양수, 2사분면 양수, 3사분면 음수, 음수. 맞죠? 4사분면 음수입니다. 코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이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음수, 아니죠. 양수, 음수, 음수, 양수잖아요.
네.
그러는 김에 탄젠트까지. 요건 뭐, 이 삼형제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했다, 그지? 응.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주기가 파이인 탄젠트까지. 눈을 감아도 떠올라야 됩니다.
아, 저렇게, 저 그걸로 했는데.
올사탄 크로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올산 탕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우리 적혀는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로는 안 했어요.
다행이네요. 혼준 날 뻔했다, 그지?
그걸로 했어요. 단위원의 반지름 길이를
그래, 단위원의 반지름 기분의 그 점 P의 X좌표가 코사인 값이니까, 맞죠?
Y좌표, 사인. 네.
Y좌표는 탄젠트 좌표였죠.
사인.
예. 아, 사인이었죠. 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P 이렇게 적고 요만큼을 시타로 쓰실 수 있어야 돼요.
네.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찬찬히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이 점 P 좌표가 지금 A, B인데 이 좌표를 이렇게 써놨어요. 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A가 음수, B가 음수다, 그죠? 둘 다 음수인 거 알겠지?
네.
3, 4분면 점이니까 요걸 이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니은 값은요? 좌변은 뭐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 이 녀석이 1이 나온다는 거지.
플러스
그렇구나. 이제 세 번째, OP 거리가 5라고 해서, 그지? 이 원점 O에서 이 점 P까지 이르는 거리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잖아.
2,
X좌표, 맞죠? X좌표 차이제곱, Y좌표 차이제곱이 5가 나온다는 거야. 제곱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25가 될 거고, AB를 계산하기 위해서 B 자리에 뭘 대입할 수 있어요?
1 플러스
그렇지. A 플러스 1 대입할 수 있죠? 맞나요? 정리해버리면 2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24는 0이 될 것이고, 2를 나눠. 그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2는 0이 될 것이고, 곱해서 마이너스 12 더해서 1이 되는 건 a 플러스 4, 그리고 a 마이너스 3, 이 녀석이 0이 되는 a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지. 3은 양수니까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럼 a가 마이너스 4니까 b는 얼마예요? 여기가 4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좌표는 이제 고정이죠. 그럼 여기에서 사인값 얘기할 수 있겠네. 이 준식은 사인 시타는 단위원의 반지름 길이분의 동경 P의 어떤 좌표? Y좌표. 이 정의였죠. 그죠?
네.
평생 기억하셔야 됩니다. 코사인의 정의는 단위원의 반지름 길이분의 동경 P의 X좌표. 탄젠트의 정의는 X좌표분의 Y좌표.
X Y.
그런 후에 이걸 다 더하면 산수는 생략하겠습니다.
아.
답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